추석이면 항상 기름지고 살찌는 걸 먹으면서 가족이랑 하하호호 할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분들에겐 아닙니다. 왜냐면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진실을 위해서 수많은 의혹과 싸우고 있으니까요. 바로 세월호 유가족들입니다. 지난 구월 일일과 이일에 세월호 특조위가 주최한 삼 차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특조위는 해경의 교신기록, 그러니까 그 해경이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기록한 파일을 두고 분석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부의 커다란 뻥카가 밝혀집니다. 그렇게 열변을 토하던 유가족들이 원하던 공기주입을 해냈습니다! 라고 말하던 공기주입이 사실은 거짓말이었던 거죠. 아, 공기주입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되게 작은 공기주입기를 텅 빈 조타실에, 아무 관련도 없는 조타실에 공기를 쑤셔 넣은 거죠. 이상한 곳에 공기가 주입되고 있는 거를 저 멀리 진도 체육관에서 유가족과 대통령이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우리의 아름다운 헬조선이 아닙니다. 그 로봇 물고기 아시죠? 사람이 들어가기 힘든 곳에 뭐 물고기가 들어가서 파헤치고 조사하고 그랬다 그랬는데 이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로봇 물고기 두 대를 투입을 했는데 두 대 다 배 안에 들어가지 못했고요. 심지어 한 대는 어디로 갔는지 모른답니다. 잃어버렸대요. 또 하나 충격적인 것은 해경 정보과가 세월호 사건이 터진 지 사 일째 되는 사월 이십일에 이런 문서를 하나 썼다고 합니다. 세월호 실종자 가족들의 이력을 찾고 그 이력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얘가 뭐 했고 이런 사람의 성향이 어떻고 이런 거를 한 거예요. 세월호 사건이 터진 지 일주일도 안 되는데 유가족 대표들의 뒷조사나 한 겁니다. 누가? 구출해야 하는 해경이 고작 전체 교신 기록의 일 퍼센트만 뒤졌는데 이런 뻥카가 드러났습니다. 백만 개 중에 칠천 개의 파일만 뒤져봤는데 이런 거짓말이 다 드러난 거예요. 세월호 특조위는 정말 거짓말을 잘 밝혀냈습니다. 진실을 찾아냈죠. 그런데 이 특조위가 지금 위기랍니다. 이번 청문회는 위원장의 사비로 진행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특조위는 해체되어도 될까요? 정말 해체되어도 될 정도로 진실은 다 밝혀졌을까요? 왜 그래야 하냐고요? 왜 중요하냐고요? 그 지겨운 세월호 얘기 좀 그만합시다라고 댓글 쓰기 전에 잠깐만. 세월호 문제는 한국 사회의 총체적 문제가 섞인 문제입니다. 감시하지 못한 규제기관, 탐욕에 눈이 먼 기업, 문제 해결은커녕 책임 회피에 급급한 정부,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손가락질하는 천박한 시민들의 태도까지 모두가 겹친 문제죠. 이 문제의 원인을 밝혀내고 해결책, 대비책을 만들지 않는 한 우리가 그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똑같이 손가락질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돈 벌려고 단식하느냐, 자식 팔아서 돈 버니까 좋냐, 시끄러우니까 그만 좀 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우리 역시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요. 문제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으면은 그 피해자가 우리가 될 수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똑같이 세월호 유가족분들이 겪은 그 고통을 고스란히 겪을 수 있는 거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식, 우리 사회 모두가요. 문제라는 게 그렇습니다. 끝까지 밝혀지지 않으면은 다시 대비하기도 어려워요. 그 점에서 세월호 특조위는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세월호 특별법을 개정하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법을 만들거나 해서라도 진행되어야 하는 사안인 거죠. 왜냐고요? 해결되지 않았으니까요. 뭐가 해결됐나요? 뭐 나아진 게 있나요? 그러시면 댓글이라 써보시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올림픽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세월호 특조위 역시 진실을 밝혀낼 수 있고요. 문제의 원인을 규명할 수 있고요. 다시는 이런 슬픈 사건이 한국에 일어나지 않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지겹다는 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지겹게 만들게요. 언제까지요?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요.